어린이가 아니어도 어른이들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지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바로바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인 크리스마스가 전세계 남녀노소 설렘 가득 사랑하는 이들과 선물을 주고받으며 집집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게 만들고 축제의 분위기로 설렘을 더하게 만든 이가 있으니 바로바로 1852년 탄생된 세계 최초의 백화점 파리의 봉마르쉐입니다. 그렇다면 봉마르쉐의 크리스마스 시즌 마케팅 전략은 무엇이었을까요? 백화점 밖에 거대한 트리를 세우고 연일 캐롤이 울려 퍼지게 하고 진열장엔 아이들을 유혹하는 장난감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백화점에서 펼쳐놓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만끽하러 백화점으로 떠나볼까요? Let's go! 롯데백화점 본점에서는 유럽의 크리스마스 거리를 명동에다 옮겨놓았습니다. 본점에서 지하철 을지로 입구역까지 100m 거리에 편지 상점, 크리스마스 상점들이 이어집니다. 시각적인 비주얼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스토리까지 더해 크리스마스 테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보건교사 안은영으로 유명한 정세랑 작가와 협업하여 크리스마스 동화를 만들었습니다. 주인공 헤아가 레터하우스에서 크리스마스 요정과 만나 편지를 보내는 마법 같은 스토리입니다. 이 예쁜 스토리는 본점 외벽에 설치된 미디어 파사드를 통해 상영된다고 합니다. 롯데백화점은 올 연말까지 매일 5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미디어 파사드에 불을 밝힐 예정입니다. 여의도 더 현대 서울 5층에는 크리스마스 마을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는 약 1000평의 규모로 실내에 조성된 크리스마스 연출 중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는 11m의 높이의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와 현대백화점의 16개 전 점포를 상징하는 16개 부티크 상점으로 연출하였습니다. 현대백화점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국적인 골목과 크리스마스 트리, 시각, 분위기 넘치는 캐롤, 청각, 보들보들한 해리 인형, 촉각, 달콤한 크리스마스 케이크, 미각, 더현대 서울의 시그니처 향인 사운드 포레스트, 후각 등 오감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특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지난달 30일 1차 관람 예약은 오픈 후 1시간 만에 마감되었고 오픈 첫날 현장 웨이팅 번호가 800번대까지 올라가는 등 인기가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크리스마스 시즌 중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신세계가 더욱 화려하게 돌아왔습니다. 총 375만 개의 LED 칩을 사용해 역대 최대 규모의 미디어 파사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2014년 본점 외벽에 미디어 파사드를 처음 도입한 신세계, 특히 2021년 마법 같은 서커스 미디어 파사드가 엄청난 주목을 받으며 업계의 크리스마스 장식 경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올해는 신세계 극장이라는 주제로 신세계가 여러분에게 상상 속 크리스마스 세상으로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내년 1월 31일까지 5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점등된다고 하니 명동 신세계 거리를 찾아가 눈으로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데믹으로 오도 가도 못하고 위축되었던 지난 3년, 백화점들은 멋진 크리스마스 장식들로 우리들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을 통해 매출을 올리기 위함도 있지만 기쁨과 설렘을 주기도 하죠. 백화점들의 크리스마스 장식이 더욱 예술적이고 화려함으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올 연말 코시마 구독자 슈슈님들은 누구보다도 즐겁고 따뜻하고 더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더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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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빠.